이제 우리는 창조원리에 입각하여 동양철학의 중심인 역학의 근본을 알아보기로 하자.
역학에서는 우주의 근본은 태극이며, 그 태극에서 음양인 음양에서 금, 목, 수, 화계도와 오행이, 그리고 오행에서 만물이 생성되었다고 주장한다. 그린 음양을 도
그 도는 곧 말씀이라고 하다. 이 내용을 종합하면 태극에서 음양
곧 말씀이 나왔고, 이 말씀에서 만물이 생성되었다는 뜻이 된다. 따라서 태극은 모든 존재의 제원인으로서 음양의 통일적 핵심이며 그 중화적 주체임을 의미한다.
그런데 이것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내지 삼 절에 기록된 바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이 말씀으로 만물이 창조되었다고 한 그 내용과 대조해보면 음양의 중화적인 주체인
어, 그 태극은 이성성상의 중화적 주체이신 하나님을 표시한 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창조 원리로 보더라도 말씀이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창조된 피조물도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따라서
음양이 곧 말씀이라고 한 역학
의 주장은 타당한 것이다.
그러나 역학은 다만 음양을 중심하고 존재계를 관찰함으로써 그것들이 모두 성상과 형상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었기 때문에 태극이 음양의 중화적인 주체인 것만을 밝혔을 뿐, 그것이 본래 본성상과 본형상의 아닌 성성상의 중화적 주체라는 것을 밝히지 못하였다. 따라서 그 태극이 인격적인 신이라는 사실에 관해서는 알지 못하였던 것이다.
어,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역학에 의한 동양 철학의 근본도 결국 창조 원리에 의하여서만 해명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근래에 한의학이 점차 그 권위를 더해가게 되는 것도 그것이 음양을 중심으로 한 창조 원리적 근거에 입각하고 있기 때문임을 어, 알 수 있는 것이다.